네, 지금 수경재배기에 식물들을 키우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. 여기 이렇게 보면 대파도 있고요. 여기 왕관 스투키, 그리고 여기 보이는 케일, 시금치, 몬스테라, 알로카시아, 그리고 어 보스니고였나? 보고니움? 보스니움? 뭐 그런 것도 있고요. 여기 야자, 상추, 그리고 쟤는 핑크. 이름을 외우기가 쉽지가 않아요. 차근차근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있고, 요쪽에는 주로 이제 먹는 것들이 있습니다. 케일, 상추, 그리고 여기 딸기도 하나 심었고, 이쪽에 보면 또 상추와 케일들이 있어서 이제 쌈채소를 마음껏 먹을 예정입니다. 심천잡스 수경재배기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멋진 식물들을 키우면서 힐링하면서 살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